예전에는 거의 모든 라디오들이 채널 맞추는 다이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맞춰봤을 거예요. 채널을 이렇게 제대로 안 맞추면은 지지직 지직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계속 다이얼을 돌려서 주파수를 잘 맞추면은 그때 소리가 잘 들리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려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채널을 잘 맞춰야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주님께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기도의 본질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안에 마음이 복잡해지고 생각이 복잡해진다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우리 인간은 부정적인 생각을 참 많이 하는데 90% 이상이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한대요. 우리 생각 중에 5만 가지 생각한다지 않습니까? 5만 가지 잡다한 생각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이런 염려, 근심, 걱정, 이 부정적인 생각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방해를 해요. 지지직 지지직 잡음인 것입니다. 계속 우리는 뭔가 음성을, 잡다한 소리를 듣는 거예요. 이 잡다한 지지직거리는 이 생각들 때문에 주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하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음성에 잘 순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채널을 맞춰야 돼요. 그럼 이 지직거리는 이 잡다한 소리를 여러분 우리가 내려놔야 됩니다. 복잡한 마음을 내려놔야 돼요. 그러려면 여러분 감사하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아라. 잡다한 잡음들을 없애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채널을 맞춰서 이 잡다한 소리를 없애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잡음을 없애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가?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하고 간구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아뢰라. 예. 여러분, 감사함으로 아뢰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주신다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가운데 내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뜻에 주파수를 맞추게 되고 하나님께 초점 맞추게 된 것입니다. 감사하는 것 자체가 내려놓음의 행위인 것입니다. 어떻게 인도하시든 감사합니다. 주님을 뜻을 구하는 행위인 것이죠. 그래서 감사할수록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되고 평안이 임하게 되고 응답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이 많은 분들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진로를 어떻게 할까요? 뭐 일을 어떻게 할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면 저의 대답은 거의 같아요. 물론 여러 가지 것들을 짚어주고 이런 분별을 해주지만 결론은 그런 분별을 해주면서 결론 하나예요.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면서 말씀을 붙잡으면서 주님 음성을 쫓아나가십시오. 근데 사람들을 보면은 이런 결정했을 때 이런 실리, 이렇게 했을 때 장단점, 이런 어떤 결과에 의한 장단점과 자신의 실리를 따지니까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것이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거든요. 내 어떤 이득, 실리, 나 유익이 된 것들을 쫓는 게 아니라 그러한 내 생각과 내 욕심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나가는 것입니다. 계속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다 보면은 이 잡음들이 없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뜻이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인도를 온전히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감사할수록 내 생각과 내 계획과 욕심이 사라지게 되고 이 복잡한 생각을 정리하게 됩니다. 감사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이죠. 원망 불평할수록 더 마음이 복잡해지고 힘들어지고 마음이 지옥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감사하십시오. 그 염려라는 근심과 두려움이라는 잡음이 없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주파수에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원망불평했을 때 얼마나 그들이 더욱더 마음이 힘들어지고 불순종하는 걸 보게 됩니까? 여호수아 갈렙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의 긍정의 말, 감사의 말을 하십시오. 그럼 순종하게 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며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화는 평화란 뜻인데 우리 마음이 평화로워야 마음이 호수처럼 우리 잔잔해진 것입니다. 잔잔해진 마음, 고요해진 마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때로 우리 마음은 휘몰아치는 파도와 같은 성난 파도와 같이 우리 마음이 이렇게 흔들릴 때가 많아요. 근데 그 감사로 성난 파도와 같이 휘몰아치는 마음을 잠잠케 하십시오. 집중적인 감사로 염려, 근심, 걱정을 잠재우십시오. 마음의 평화를 이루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음성을 선명하게 들리게 되고 우리는 그 음성을 따라 위로와 힘과 소망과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걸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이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게 이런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온갖 복잡한 생각, 잡단, 염려, 근심에 아버지 잡음들이 많습니다. 이 시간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주의 말씀 따라 이 잡음들을 아버지 우리가 제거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습니다. 주님, 내 모든 문제를 가지고 주 앞에 이 시간 감사합니다. 모든 잡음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의 평화와 아버지 평안이 넘치게 하여 주셔서 주의 음성만 듣게 하시고 놀라운 주의 응답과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